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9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갑오년을 시작한 지가 9개월이 훌쩍 지나가고 있군요. 예, 첫날 여러분들 그 투자 계획대로 잘 투자를 하고 계십니까? 밤사이에 또 자고 일어났더니 이번에는 또 홍콩에서 빵 하고 터졌네요. 예, 근데 재미있는 것은 중국과 홍콩이 10월 1일부터 내일부터 이제 우리나라 추석 같은 국경절로 일주일 동안 쉬는데, 어제 그 부로 홍콩의 특히 이제 금융지역인 쪽에서 발단이 돼가지고 이제 금융시장이 조금 쉬긴 했는데, 문제가 바로 그 내무장관 회의를, 내무장관 투표를 했는데 그 투표가 불법을 저질렀다라는 게 있는데, 은근히 보면 불법도 불법이거니와 은근히 보면은 국경절을 다른 국민들은 이틀 동안 더 연장해서 쉬겠다는 그런 의도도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한 이틀 동안 오늘까지 해서 홍콩은 금융 거래가 좀 뜸하겠죠. 하지를 않던가. 이제 그것 때문에 유럽과 미국이 약간 조정을 했습니다만, 특이한 건 없죠. 또 끝나고 나면은, 국경절 끝나고 나면 또 조용히 언제 그랬느냐라고 하겠죠. 그러니까 전반적인 이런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서 조정 들어온다고 놀라실 필요 없고요. 그렇게 조정이 들어와도 가는 종목들은 갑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강한 종목들 잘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9월의 마지막 날, 9월 30일 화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 증시입니다. 코스피가 개인과 기관 프로그램 매도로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전거래 대비 5.04포인트 내린 2026.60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105억, 기관이 616억 매도했음에도 이날 외국인들은 또 거꾸로 기관과 외국인이 포지션이 꼭 다르죠. 547억 매수를 보였는데요. 투신권은 545억을, 기타 법인은 186억을, 기관의 616억 매도 속에서도 매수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6억 매도를, 비차익거래가 75억 매도를 보이면서 총 81억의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대부분의 업종이 약세 마감했죠. 철강금속, 기계와 의료 정밀 등 대부분의 업종이 약세 마감했습니다. 반면 통신업과 은행, 전기전자 등 7개 업종만 강세 마감했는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는 강세 종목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SK하이닉스, 아모레G, SK텔레콤 등 18개 종목이 강세를 보였고요. 반면 한국전력과 삼성생명, KT가 보합을, LG화학, 포스코, LG전자 등 7개 종목만 시가총액 20 위권에서 종목을 조정을 했고요. 이날 외국인들은 코스피에서 제조업을 487억, 전기전자업을 409억 매수한 반면 서비스업을 212억, 운수창고를 63억 매도를 했습니다. 기관은 이날 유통업을 307억, 서비스업을 271억 매수한 반면 제조업을 874억, 화학업종을 594억 매도했습니다. 외환시장에서 이날 달러 대비 원화는 9원 40전 오래간만에 이렇게 올랐네요. 원은 1053원 80전으로 달러 대비 유로는 0.0032달러 내린 1.2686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1개 종목을 포함해서 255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4개 종목 포함해서 576개 종목이 조정을, 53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외국인과 프로그램 매도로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전거래 대비 8.39포인트 내린 569.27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424억, 기관이 34억 매수한 반면 외국인은 이날 383억 매도를 했는데요. 프로그램 매매는 비차익거래 위주로 20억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약세 업종이 거의 대부분이었죠. 비금속 업종이 0.15% 상승한 것을 제외하고 전 업종이 약세 마감했습니다. 특히나 로엔이 또 많이 떨어지면서 출판 매체 복제가 6.8%, 방송 서비스, IT 부품 등 거의 대부분의 업종이 약세 마감했습니다. 특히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도 약세 종목이 대부분이었는데요. 로엔이 그 소리바다 삼성에서 이제 음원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겠다는 발표가 얼마 전에 지난주에 있었죠. 그러고 계속 조정을 하고 있고, 내추럴 엔도텍, 게임밀 등 23개의 업종이 약세 마감했습니다.
반면 원익 IPS, 포스코켐텍, 파라다이스 등 5개 종목이 강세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외국인은 인터넷을 52억, 의료 정밀기기를 40억 매수한 반면 디지털 컨텐츠를 128억, IT 하드웨어를 126억 매도했는데요. 기관은 제약업을 76억, 제조업을 58억 매수한 반면 방송 서비스를 64억, 출판 매체 복제와 통신 방송 서비스를 53억 매도를 했습니다. 코스닥에서 이날 상한가 6개 종목을 포함해서 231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3개 종목 포함해서 713개 종목이 조정을, 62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홍콩이 국경절을 앞두고 시위로 조정을 했습니다. 이게 유럽에까지 영향을 미친 거죠. 중국의 최대 명절 국경절을 앞두고 홍콩에서 발생한 행정장관 선거 안에 반대하는 시민의 대규모 시위로 금융시장이 좀 악화됐습니다. 특히나 시위대가 금융의 중심지인 센트럴을 점검을 하면서 일부 은행과 학교가 일시적으로 휴업 상태였는데요. 또한 10월 2일로 다가온 유럽중앙은행 통화정책회의를 앞두고 저조한 유로존 경제지표 발표를 통해서 좀 조정이 있었습니다. 9월에 유로존 경제 신뢰지수는 전월 대비 0.7포인트 내린 99.9를 기록했는데요. 예상치 100을 하회하는 모습입니다. 전월 100.6 대비 하회하고 있는 모습에다가 지난 2013년 말 이후 최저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전문가들이 10월 2일 예정된 유럽중앙은행의 통화정책회의를 조심스럽게 경기부양 조치가 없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장이 조정을 보였습니다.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600은 전거래 대비 1.31포인트 조정한 340.99를 기록을 했습니다. 영국의 푸티백은 2.79포인트 조정한 6,646.60을, 독일의 닥스 30은 67.64포인트 조정한 9,422.91을, 프랑스 객40은 35.21포인트 조정한 4,358.07을 기록을 했습니다. 홍콩의 시위가 장기화의 우려로 금융주가 약세를 보였는데요. HSBC, 스탠다드 차타드 등 종목들이 우려를 조정을 했고요. 독일의 코메르츠방크도 미국 당국의 자금세탁법 위반 혐의로 조사에 착수 중이다 라는 소식이 발표하면서 4.3% 조정 마감했습니다. 영국의 최대 건설사죠. 발포 BT가 건설사업 실적 예상 하회로 15%가량 조정 마감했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홍콩에서 일어난 일로 인해서 미국도 약간 조정 마감했습니다. 홍콩의 행정장관 선출 방식으로 촉발된 민주화 시위 운동이 중국 정부의 강경 대응으로 전 세계 투자자는 냉랭한 분위기를 연출을 했습니다. 홍콩이 전 세계를 대표하는 주요 금융 허브이기 때문에 상해나 중국의 증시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건데요. 홍콩 시내 은행과 기업 시위 여파로 영업을 정지했고 경찰과의 시민의 충돌이 있으면서 현재 시위가 조금 격화되는 그런 양상입니다. 특히 이제 10월 1일부터 시작되는 중국과 홍콩의 국경절, 우리나라와 같은 추석 연휴 공휴일인데, 요거로 인해서 사실 뭐 약간 이런 민주화 시위운동에 참석 안 한 사람들은 노는 거에 또 신경을 쓰죠. 그래서 아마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가 8월 잠정 주택 판매 지수를 전월 대비 1% 내린 104.7을 발표했습니다. 7월 105.8 대비 저조한 모습이고 11개월 만에 지난 이제 7월에 이제 11개월 만에 최고치를 경신한 이후에 정점을 찍고 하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전년 동기 대비 한 2.2% 조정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지역별로 가격대 변화 추이를 보면은 북동부 지역이 3%, 중서부 지역이 2%, 남부 지역이 1.4% 조정한 반면 서부 지역만 2.6% 올랐는데, 서부 지역이 오른 이유가 요즘 IT 관련주들이 아주 급등을 하고 있죠. 그런 맥락에서 올라간 것 같습니다. 서부 쪽에 원래 IT 관련 회사들이 많죠. 기존 주택 판매 역시 감소할 가능성이 농후하면서 2014년 기존 주택 판매 건수가 494만 건으로 지난 2013년 509만 채를 하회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미국 상무부가 8월 개인 소비 지출이 전월 대비 0.5% 계절 조정치를 한 상승을 보였는데 7월 개인 소비 지출이 0.1% 조정을 했던 게 확정이 됐습니다. 같은 기간 개인 소득은 0.3% 올랐고요. 7월 0.2% 상승 대비 1% 소폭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전문가 예상치 개인 소비 지출이 0.5% 증가, 개인 소득이 0.3% 증가했다라는 예상치와 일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항목별로 보면은 자동차 등 고관세 품목 지출이 증가를 했고 휘발유 등 비내구재 지출 비중이 감소를 했는데 내구재 지출이 1.8% 증가했고요. 서비스 지출은 0.5% 증가, 비내구재 지출은 0.3% 감소, 8월 개인 소득 저축률은 5.4% 증가 대비 지난 7월 대비 한 0.2% 정도 좀 떨어진 모습입니다. 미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 기준인 물가지수, 바로 이제 개인 소비 지출 지수인데요. 전년 같은 기간 대비 1.5% 증가 발표했습니다. 전월 상승률 대비 0.1% 좀 떨어지긴 했지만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PCE 지수가 전월 대비 0.1% 증가 발표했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만 홍콩의 그 악재가 전반적으로 미국의 단기 급등 이후 약간 조정을 보여주는 양상인데요. 다우가 전거래 대비 41.93포인트 조정한 16,945.80을, S&P 500은 전거래 대비 5.05포인트 조정한 1977.80을, 나스닥은 6.34포인트 조정한 4,505.85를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77개 업종이 상승을 하고 40개 업종이 조정을 보였는데요. CBOE 5년 만기 미국채, 아멕스 디스크 드라이브, 다우존스 카지노가 가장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우존스 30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10개, 하락이 20개였는데 인텔, 맥도날드, 시스코 시스템즈가 아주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나스닥 100 종목 가운데 상승이 38개, 하락이 61개였는데 일리노이주 호프만 에스트에 위치한 소매업체 시어스 홀딩스가 4.5% 강세로, 캘리포니아주 마운틴뷰에 위치한 컴퓨터 소프트웨어 업체 인투잇 인컴퍼니가 2.01% 강세 마감했습니다. S&P 500 종목 가운데 상승이 183개, 하락이 305개였는데 매사추세츠주 보스턴에 위치한 저장장비 제조업체 아이언 마운틴이 6.2% 급등을 했고요. 인디애나주 메르빌에 위치한 유틸리티 생산업체, 가스 생산업체죠. 니소스 인컴퍼니가 5.8% 강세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뉴욕의 상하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준진류는 83센트 상승하면서 배럴당 94달러 37센트로, 런던 IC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4센트 상승한 배럴당 97달러 67센트로, 금선물 가격은 변동성 없이 1217달러 75센트 온스당 마감했습니다.
자, 다음은 9월 30일 화요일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미국은 10월 1일부터 내년 그 다음 연도 9월 30일까지 회귀연도가 우리나라하고 다르죠. 30일로 마감을 하고요. 7월 S&P CS 20대 도시 개정 조절 후 전월 대비 발표 있고요. 전년 대비도 발표 있습니다. 시카고 구매관리지수, 9월 소비자 신뢰지수, 그리고 웰그린이 이날 실적 발표가 있고요. 중국은 9월 HSBC 제조업 PMI 예비치 발표 있습니다. 일본은 실업률 가계 지출 전년 대비, 소매 판매 전년 대비, 그 계절 조정 후 전월 대비까지 발표가 있고요. 산업생산 예비치와 노동임금 변화율, 주택 착공 건수 발표 있습니다. 자, EU에서는 8월 실업률과 그런 소비자 물가지수, 소비자 물가지수 추정치 전년 대비 발표를 하고요. 독일은 실업자 수 변동과 실업률 개정 조절 발표 있습니다. 영국은 GfK 소비자 신뢰지수, 내셔널와이드 주택가격지수, 그 다음에 총기업투자, GDP 추정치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국내 증시입니다. 9월에 BSI, ESI 발표 있고요. 8월 산업생산, 손해보험 5개사 및 코리안리 월별 실적 발표를 하고요. 퇴직연금제도 개선 종합대책 발표합니다. 반도체 하반월 낸드 디램 오전가격 발표 있고요. 두산이 퓨얼셀파워 대상으로 합병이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있고요. 한진해운이 회사채가 만기됩니다. 3년 단위의 호텔 등급평가 의무화가 시행이 되고요. 이날 쌀시장 개발 관련해서 최종 관세율이 확정이 되죠. 이것도 중요한 내용이죠. 농민들한테. 자, 주주총회 예정되어 있습니다. 코스피의 유니캠과 KPX 환인케미칼, 코스닥의 조아제약이 주주총회 예정되어 있고요. 코스피의 두산이 퓨얼셀 파워를 1대 0.11 비율로 흡수 합병을 합니다. 코스닥의 솔루에타와 코스닥의 MS 오토텍이 이날 무상증자, 유상증자 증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벌써 9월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이제 2014년도 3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여러분들 그동안 투자했던 방법, 그리고 투자하고 나서 여러분들 수익이 났는지 안 났는지 점검하는 그런 하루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남은 3개월 동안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하냐에 따라서 더 좋은 결과가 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여러분 좋은 기회 잘 생각하시고 참고하시고 이번에 10월부터 또 아주 급등하는 또 좋은 종목들이 나올 텐데요. 여러분 지금부터 잘 준비하셔서 돌아오는 10월에도 급등하는 랠리에 잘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상으로 9월의 마지막 9월 30일 화요일 주식시황 마칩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찬 출발하시기 바랍니다.